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성남재개발 급매물 채널을 운영하는 성남재개발 뉴타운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여러분께 성남재개발 태평3구역이요. 태평 3구역이 어떤 곳인가? 태평 3구역은 현재 사업시행자가 지정이 되어 있죠. 사업시행자는 순환정비 방식에서는 LH 한국토지주택공사로 지정이 되게 되어 있고, 이제 금년에서 내년 사이에 사업시행 약정을 정식으로 맺고 그 다음에 이제 내년에 시공사를 선정하게 될 거예요. 자, 태평 3구역은 가천대 역세권인데요. 키워드 보겠습니다. 97년산, 대부분의 성남재개발 대상 주택들은 89년에서 90년이 중간값인 주택들인데요. 97년산이니까 상당히 잘 지어졌다고 봐야죠. 프리미엄이 낮은 주택이에요. 통상 태평 3구역은 중앙값이 1억 5천만 원 정도로 보여요. 5억 5,500만 원에 나왔어요. 6억 미만이니까 여러 가지 장점이 있지요. 현금 투자액도 적어요. 3억 5천만 원. 드문 물건입니다. 그래서 제가 프리미엄도 낮고 97년산이고 6억 미만이고 현금 투자액도 적어서 초급매로 표현을 했습니다. 5분 전에 포스팅했고 이제 유튜브로 여러분께 설명해드리고자 합니다. 예상 용암도입니다. 뭐 아직은 이런 게 정확하게 나올 수가 없죠. 시공사가 선정이 돼야 시안이 나오는 거죠. 내년 이맘때쯤 나오지 않을까요? 자, 물건 요약입니다. 대지가 19.39평, 뭐 평균 중앙값이죠. 64.1제곱미터. 건물이 115.87제곱미터인데 제가 볼딕으로 표현했습니다. 볼딕이 뭐냐? 전층 주거 전용 면적으로 되어 있어서 1+1 74 플러스 39가 신청 가능하죠. 이게 120이 넘으면 59 플러스 59가 가능한데 115.87이어서 59, 59는 가능하지 않고 74 플러스 39로 1 플러스 1 신청이 가능합니다. 매도 희망가 5억 5,500만 원 아주 좋습니다. 금년도 개별주택가격 2억 2,300만 원에 2.5배가 채 되지 않아요. 이 요건으로도 급매물이고 프리미엄이 1억 5천이 되지 않아서 또 급매물, 급매물 곱하기 급매물, 초급매물이 됐습니다. 거기에 임대도 충분히 2억 300만 원이 들어있어서 현금 투자액 3억 5,200만 원으로 가능하니까 1, 2, 3 거의 뭐 삼관왕급이요. 전용 84제곱미터 아파트 취득원가는 8억 3천만 원이 될 걸로 보여집니다. 분담금 제가 계산하고 2억 7,500만 원, 매입가랑 합쳐주면 8억 3천만 원. 예, 뉴타운 피셜입니다.
금년도 개별주택가격 2억 2,300만원, 개별공시지가 256만원입니다. 자, 건축물 대장 요약본을 가져와 봤습니다. 지하도 조적조 및 RC조 해서 다가구주택 한 가구로 건축허가가 났어요. 지하층이 상당히 크네요. 넓네요. 43.5. 43.5면 지하층이 13평 정도 됩니다. 1층 41.45, 12평 정도, 지상 2층은 30.87, 9평 정도네요. 자, 이렇게 세 개 층이 모두 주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74 플러스 39 가능하다는 거 말씀드렸고요. 태평 3동 4100번지 되어 있습니다. 반지하 지상 1, 2층으로 건축허가 나고 등기되어 있고요. 대지 19.39평, 건물 115.87제곱미터요. 97년산이고요. 매도가격 5억 5,500만원은 평당 2,800만원에 해당되고요. 보증금 2억 300만원을 제하면 현금 3억 5,200만원으로 투자가 가능합니다. 금년도 개별주택가격 2억 2,300만원, 금년도 개별공시지가 2제곱미터당 256만원을 감안하면 2027년쯤에 있을 감정평가액이 4억 1,600만원으로 추산되고요. 이거를 5억 5,500만원에 구입하신다는 것은 재개발 초기 프리미엄 1억 3,900만원의 아주 낮은 프리미엄을 지불하고 확보하는 게 되겠습니다. 개별주택 가격의 2.5배가 채 되질 않네요. 이 물건으로 우리가 무엇을 할 것인가요? 예, 2034년에 입주가 될 걸로 생각되는 아파트랑 바꿔야죠. 전용 84제곱미터 아파트를 분양 신청한다고 했을 때 예상되는 분담금은 2억 7,500만 원요. 매입가 5억 5,500만 원과 더해주면은 8억 3천만 원에 2034년 입주가 추정되는 전용 84제곱미터 아파트를 확보하는 게 되고요. 입주 무렵에 15억은 갈 걸로 보여지기 때문에 향후 10년간 약 6억 7천만 원의 수익이 기대되겠습니다. 향후 현금 흐름이 좋다고 생각하시는 투자자분들은 1+1을 시도해 봐야죠. 전용 74 플러스 39 아파트 두 개를 신청했을 때 예상되는 분담금은 6억 6,800만 원입니다. 다시 매입 가격하고 더해주면은 총 12억 2,300만 원으로 2034년에 입주가 예상되는 전용 74 아파트 한 채와 전용 39제곱미터 아파트를 확보할 수 있고, 입주시 예상 시세는 21억 5천만 원, 취득원가는 12억 2,300만 원이니까 10년간 약 9억 2,700만 원의 수익을 기대하는 그러한 투자 물건이 되겠습니다. 여기 세 줄 요약 각각 해놨습니다.
2024년 실거래가 한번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태평3구역은 항시 거래가 몇 년간 잘 되지 않았었는데요. 금년도 역시 상반기에 5건, 한 건을 빼고는 5억에서 5천만 원 사이에 거래가 됐었고요. 하반기에 3분기에 거래가 상당히 늘었어요. 7건 역시 한 건을 제외하면은 5억대에 모두 거래가 됐고요. 공시가 대비 2.4배 수준에서 거래가 됐습니다. 태평3구역은 대지 20평 넘는 게 꽤 비율이 높네요. 74 플러스 59 가능한 주택 하나 거래됐고 59 플러스 39 가능한 주택 하나 거래됐고요. 10월에 이 물건이 상당히 괜찮아 보이네요. 84 플러스 59 1 플러스 1 신청 가능한 물건인데 공시가격 2억 3,600만 원에 2.42배. 대박이네요. 대지가 저스트 20평. 예. 이 물건 금년도 태평3구역 구입하신 분 중에 현재까지 위너이신 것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태평3구역 작년도에는 거래가 7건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2022년에는 어땠나요? 2022년에도 2022년에는 8건이 거래가 됐네요. 매년 10건도 거래가 안 되다가 금년에는 몇 건 거래된 건가요? 금년에는 13건, 10건을 3년 만에 넘었습니다. 태평3구역은 어떤 곳인가요? 2023년 2월에 구역 지정이 완료됐으니까 2034년에 입주가 추정됩니다. 태평3구역은 위치가 좋다, 한마디로 정리하겠습니다. 위치가 좋다. 예, 수인분당선 가천대역에서 500m 안에 다 들어간다. 한 정거장 더 올라가면 복정역, 또 한 정거장 더 올라가면 수서역, 수서역에서 SRT, GTX-A, 수서광주선 여러모로 연결이 된다. 가천대역에서 수인분당선으로 두 정거장만 또 내려오면 모란역에서 향후 연결이 예상되는 8호선 판교역 등등 위치는 좋다, 한마디로 정리를 하겠습니다. 토지 이용 계획도 또한 단지가 3000세대 정도 아담해서 그런지 임대주택을 제외하고는 하나의 단지로, 단일 단지로 구성될 것 같습니다. 또 공원이 위치도 좋고 기대해 볼 만하겠습니다. 또 전세대 남향 배치가 가능하다고 그래요. 여기 자연스럽게 남쪽으로 경사가 되어 있으니까요. 현재 사업 진행 단계는 2019년에 기본계획이 수립됐고 2023년에 정비구역이 지정됐고요. 주민대표회의도 승인이 되어서 현재 LH가 사업 시행자로 지정이 되어서 향후 사업 시행 세부 협약과 시공사 선정이 나오면은 시공사 시행사가 협력하여서 사업 시행인가 준비를 하겠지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준공 입주는 지금으로부터 10년 후로 보입니다. 네, 아파트 아직은 상상 속의 그림입니다만 전세대 남향 배치가 가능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약 3,000세대 그려봤고요. 나머지 사항들은 제 블로그에 오셔서 천천히 보시기 바랍니다. 성남재개발 급매물 채널은 뉴타운 공인중개사사무소 대표 공인중개사 서한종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뉴타운 공인중개사사무소는 태평역에서 도보 5분 거리에 있고 태평3, 수진1, 신흥1, 신흥3동에 모두 도보로 임장 가능하고 상대원 3등 3구역은 차량으로 15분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